하나님 아버지, 함께 모여 찬양과 기도를 드리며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죄에서 떠나지 못한 삶과 온갖 걱정과 근심이 가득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신앙인으로 올바르게 살지 못한 저희의 삶을 아버지 앞에 엎드려 회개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버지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일상에서 밝고 환하게 웃으며 멋진 옷을 차려입고서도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은 삶으로 인해 항상 갈급하고 어둠 속을 걸어가는 것처럼 불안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죄의 길을 비춰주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와 같은 말씀으로 갈급함을 채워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잘 깨달아 알게 하시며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감사히 여기며 잘 사용하게 하시고 받은 은사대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힘이 들지만 복되고 기쁜 삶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담대한 마음으로 견뎌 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의 기준과 이념에 따라 서로 반목하며 갈등 속에서 싸우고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땅 속에 묻어둔 채 불평하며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특히 교회 이름 아래 행해지는 부조리하고 악한 것들을 신림교회 성도들이 먼저 끊어내게 하시고 성도의 삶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정확히 알게 하시어 세상의 조롱을 받는 교회가 되지 않도록 성도들이 깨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독수리같이 힘을 내어 말씀을 붙들다가도 내일 또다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마음과 삶이 반복되어 실망이 되기도 하고 이러고도 내가 성도가 맞나하는 생각이 수시로 들기도 합니다. 연약하고 쓰러지기 쉬운 삶 속에서 교만함과 곤고한 마음은 너무나도 쉽게 듭니다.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는 쓰러지지 않을 수 없고 겸손한 삶을 살기가 힘이 듭니다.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완악한 마음을 만져주십시오. 저희는 약하나 아버지께서는 강하셔서 이 연약한 자들을 쓰시고 토기장이와 같이 우리를 새롭게 만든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하시고 아버지를 믿고 의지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코로나의 상황이 나아지면서 교회의 여러 사역들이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모든 사역이 이루어지는 곳에 각자가 받은 은사대로 기쁨으로 섬기는 자들로 넘쳐나게 하시고 은혜를 나누며 즐겁게 섬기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는 교육부서의 모든 교사들에게 먼저 믿음의 확신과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준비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말씀을 전하는 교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찬양을 준비하는 찬양대에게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기 원하는 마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식당 봉사로 성도들을 섬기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수고의 손길을 통해 성도의 교제가 더욱더 풍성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교회를 벗어나 이웃에게까지 그 수고와 관심이 이어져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선교의 문이 더 좁아지고 높아지고 있습니다. 각국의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선교위원회가 동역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예배에 함께하지 못한 성도들에게 이 시간을 기억하게 하시고 병상에서, 사업장에서, 길 위에서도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특히 몸과 마음이 연약해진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어서 이 힘든 시간 가운데도 아버지께서 함께하고 계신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매일매일 회복의 과정을 인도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듣습니다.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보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위로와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